대한민국은 뭐든지 하면은 국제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테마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못 사냐면은 자기가 이 생각을 안 하니까 못 사는 거예요. 특히 잘 살아보겠다는 생각을 안 해. 부자가 못 되는 제일 큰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첫 번째 이유가 부자 될 생각을 안 해. 한 달에 3천만 원 벌고 5천만 원 번다고 그러면은 그런 것이 어디가 있다냐. 너나 해라. 그러고 말어. 너나 해라. 그런 것이 어디가 있다냐 그래. 그런 게 어딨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말으라고 하고. 그러니까 부자 될 생각 자체를 안 한다고. 어디가 있거든. 애터미에 있어요, 그게. 어? 애터미에 있는데 안 믿어. 그게 믿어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그게 믿어지면은요, 사람이요, 확 바뀌는 거예요. 한 달에 3천만 원, 5천만 원 버는 일이 실제로 자기 마음속에 믿어져 봐. 어떤 일이 생기겠는가. 미쳐버리지. 여러분, 미쳐야 되는 거예요. 어? 미치지 않으면요, 어떤 일도 해낼 수가 없어요. 뭔가를 해낸 사람들을 보면요, 다 미친 짓들을 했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도요, 미쳐야 돼요. 한 달에 5천만 원 들어온다는데 안 미쳐? 왜 안 미치냐면은 그걸 보고도 안 믿어. 보고도 안 믿어. 눈 떴는데 안 보이는 게 없어. 여기 막 주르르 올라온 사람들이 다 한 달에 2천, 3천, 4천, 5천 다 버는, 그렇게 버는 사람들이 올라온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도 뭐가 씌었는지 그런 게 어딨어? 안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야. 응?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지금 안 들려. 지금 이런 얘기를 해도 이게 들리면은요, 지금 헷가닥 변해야 돼. 그래가지고 남편 만나가지고, 여보, 이제 끝났다. 당신 고생 끝이다. 어? 이제 3년만 출근하고 3년 후에는 당신의 노후는 내가 보장한다. 그리고 당신 에쿠스 타고 싶다고 그랬지. 내가 3년 후에 생일날 에쿠스 선물을 해줄 테니까 기대하고 앞으로 내한테 좀 잘해. 남편이 봤을 때 이게 제정신이에요. 이 여자가 어디 갔다 와가지고 갑자기 돌았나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게 돌아버려야 돼. 어? 근데 그렇게 돈 사람들은 다 그렇게 바뀌더라 이거예요.